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강사 JPD입니다. 여러분이 불러온 사진과 혹은 영상 파일들이 시퀀스에 불러왔을 때 사이즈가 제각각인 경우가 있는데, 그것들을 똑같이 그 시퀀스 파일 사이즈에 맞게끔 맞추는 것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프리미어를 지금 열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몇 개 이미지들을 불러왔습니다. 여기 이제 사진 파일인데요. 이건 제주도에서 제가 촬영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합정동에 있는 이제 카페에서 찍은 거고요. 이것도 이제 칼국수집이고요. 제가 이제 예전에 합정동 살 때 찍은 사진입니다. 자, 보통 사진 같은 것들을 또 영상에서 불러서 작업을 할 수 있고, 또 영상도 이제 불러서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시퀀스가 여러분이 보통 full HD 1920, 1080 사이즈로 이제 세팅을 해놓고 작업을 할 때 그 사이즈로 이제 틀을 갖춰놓고 작업을 하시잖아요. 그럴 경우에 다른 소스들이 그 사이즈보다 크거나 작을 때 불러왔을 때 사이즈가 제각각인데 뭐 한두 개 정도 불러왔을 때 크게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진을 제가 한번 이 사진을 찍고 이 아래 것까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딱 클릭하면 이렇게 지정이 다 됩니다. 얘를 쭉 한 번에 가지고 오면 지금 총 둘, 넷, 여섯, 8장의 이미지를 제가 불러왔잖아요. 그죠? 보통 이렇게 한 번에 일괄적으로 가지고 와서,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 기능을 모를 때는 일일이 이제 이거를 사이즈를 조절을 해야 돼요. 이제 이걸 클릭하셔가지고 효과 컨트롤 또 들어가셔가지고 이 사이즈를 이렇게 막 조절해야 돼요. 이렇게. 예. 초보이신 분들은 다 이렇게 하시겠죠. 이렇게 해서 또 사이즈를 또 이렇게 조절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여기 있으니까 딱 나 요 끝에 붙일 수도 있고, 또 이거 갖다가 또 이걸 또 조절하시고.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귀찮고 힘이 많이 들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한 번에 이걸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잘 보십시오. 한 번에 드래그해서 딱 선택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 중에 아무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딱 클릭을 하시면 프레임 크기로 설정도 있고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도 있습니다. 먼저 프레임 크기로 설정을 한번 딱 클릭하시면 설정이 맞게끔 다 이렇게 일괄적으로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죠? 딱 맞게. 지금 사이즈가 다 제각각입니다. 그죠? 그래서 전체를 드래그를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
<clears throat> 그 세로 그립이면은 이 위에 있는 이미지가 여기까지 딱 맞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사이즈를 한번 쫙 줄이면 딱 맞죠, 그죠? 여기도 보시면 100, 지금 100 사이즈인데 쭉 내리면 딱 100 사이즈에 딱 맞게 여기에 딱 되어 있고요. 얘도 그럴 겁니다. 그죠? 얘도 딱 맞게 지금 이미지가 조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두 개랑 하나 비교를 해볼게요. 하나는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을 해보고요. 얘랑은 프레임 크기로 설정을 했습니다. 외관상은 크게 차이가 없죠, 그죠? 뭐가 다르냐? 비율이 60으로 되어 있고요. 얘는 100에 맞춰져 있습니다. 100으로 되어 있고요. 26. 그래서 보면 비율 조정은 비율을 그냥 딱 100에 맞춰버리는 거예요. 얘한테 최적화 시켜서 딱 사이즈를 맞춰버리는 거고, 얘는 그냥 프레임 크기로 그냥 줄여버리는 거죠. 네, 뭐 말이 좀 헷갈리는데 화질이 나중에 키웠을 때 화질이 좀 더 덜 깨질 수가 있죠. 이거는 이렇게, 얘는 화질이 좀 깨질 수가 있어요. 이거랑 차이가 없나요? 큰 차이는 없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제가 4K로 했을 때는 좀 차이가 좀 많이 났던 것 같은데, 일단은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은 드래그를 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프레임 크기로 설정 혹은 프레임 크기로 비율 조정, 둘 중에 아무거나 한번 사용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